이 작품의 원작은 알레스테어 레이놀즈의 단편집 지마 블루 앤 아더 스토리스인데요. 원작의 단편집에서도 제목으로 꼽힐 만큼 시즌1의 마무리에 어울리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이 지마 블루의 주제가 예술가와 대중의 괴리감이라고 느꼈는데요. 지마 블루는 지마가 작품에 사용하는 컬러입니다. 어마어마한 크기의 벽화를 뒤덮는 파란색으로 작가의 이름 지마를 따서 붙은 이름이지만 그의 이름 지마가 출발한 타일의 컬러 이름이기도 하죠. 그래서 제목인 지마 블루는 주인공의 근원이자 종착점입니다. 지마는 진실을 찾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왔다고 말하죠. 과연 그가 찾고자 했던 진실은 무엇일까요? 기자의 말에 따르면 그는 초상화로 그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내 인간이라는 주제를 너무 작다고 느낀 지마는 우주를 그리기 시작하죠. 그러나 어마어마한 크기의 우주 벽화도 언제부턴가 시작된 지마 블루, 파란색의 칠로 뒤덮입니다. 결국 마지막에 다다른 곳은 그가 태어난 수영장이죠. 이 이야기의 제목인 지마블루는 근원으로 회귀하는 종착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본인 외에 다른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예술가 자신만의 것을 담고 있죠. 선명하게 떠오르는 오래된 추억을 하나 꺼내봅시다. 부모님과 함께 놀러간 어느 휴일에 달콤한 간식 맛일 수도 있고 연인과 마주보며 나누던 꿀같은 눈빛일 수도 있겠죠. 우리에게 강렬하게 남는 어떤 감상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이고 고유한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을 아름답게 표현해내면 예술이 되죠. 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는 다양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묘사가 자세하고 길어질수록 오히려 그 감정에서 멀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많은 예술가들이 리얼함과 추상적인 그 사이 어딘가에서 자신만의 형태의 방식을 찾아 자리하죠. 모든 예술 작품들이 감상을 표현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술가 개인의 시각과 생각, 느낌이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작품을 보는 대중은 이해할 수 없거나 누군가의 설명을 필요로 하거나 자신만의 감정을 느끼고 만족하기도 하죠. 이렇듯 예술은 주관적인 요소가 강하지만 대중은 누군가 대단한 무언가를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그것이 커다란 질문에 답이 되어주거나 자신들을 이끌어주기를 원하기도 하죠. 지마 역시 자신이 탐구하던 진실이 우주의 근원을 밝히는 무언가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 그가 다다른 곳은 자신이 만들어진 수영장이었죠. 기자는 보트를 타고 화면의 왼쪽에서 등장합니다. 지마는 수영장으로 뛰어들어 왼쪽으로 헤엄치죠. 기자의 등장과 지마의 퇴장은 반대 방향입니다. 두 캐릭터가 향하는 곳이 서로 상반됨을 표현한다고 느꼈습니다. 지마는 왜 오랜 인터뷰 요청을 거부하다가 마지막 작품을 발표하기 전에 응했을까요? 저는 지마가 그동안 해온 자신의 예술이 우주가 아니라 내면을 향하고 있음을 깨달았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감독을 비롯해 많은 예술가들이 설명이 아닌 작품을 통해 표현하고 싶어하죠. 그래서 지마도 인터뷰가 아니라 그림을 통해서 자신이 느끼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달해 왔을 겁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생각을 거듭한 끝에 지마는 자신이 가장 단순한 행복을 누리던 시기, 그리고 자신이 탄생한 그 근원을 깨닫습니다. 그동안 그려왔던 우주를 뒤덮은 지마블루는 자신의 존재 이유와 그 근원을 담고 있었던 거죠. 그는 마지막 작품과 그 배경을 설명해줄 인터뷰를 통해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떠나기로 결정한 겁니다. 지마가 수영장으로 뛰어들어 천천히 분해되자 사람들은 충격에 빠져 그 장면을 지켜봅니다. 기자는 말없이 어두운 표정으로 공연장을 나서죠. 그녀는 과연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을까요? 아니면 모든 진실을 묻어두었을까요? 앞서 말했듯 저는 예술작품이란 세상을 보는 예술가의 시선을 담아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예술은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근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우리가 위대한 예술가의 작품에 감탄하는 이유는 그들과 우리가 공유하는 어떤 공통의 숙제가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지마블루의 이야기를 통해 생각해보자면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라는 질문이 되겠죠. 지구에서 태어난 지성체, 인간의 근원과 우리의 존재 이유에 대한 질문과 탐구는 인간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되었습니다. 많은 학자와 예술가들이 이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애써왔죠. 그렇게 지마의 마지막 작품이 기자에게 큰 실망을 안겨준 이유는 도저히 공유할 수 없는 인간과 로봇의 괴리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답을 내어줄 것 같았던 위대한 예술가가 알고 보니 너무 다른 곳에서 출발한 존재였기에 큰 절망을 느끼게 된 것이죠. 지마 블루의 이야기는 인간이 아닌 지성체가 도달하는 진리는 인간과 같을 수 없을 것이라는 상상이라 느꼈습니다. 그러나 같은 인간이라 할지라도 예술은 필연적으로 그것을 만들어낸 사람을 포함해 모두가 다르게 생각하고 느끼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가 자신을 위한 예술을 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 저는 영사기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사기의 예술을 완성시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